인생의 방황은 하나님의 품 안에서 끝이 나고 신앙생활의 방황은 교회 정착에서 끝이 납니다. 교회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예배 후 비전센터 웰컴홀로 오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칠월 첫째 주 새로남 뉴스입니다. 우리 교회의 든든한 기도의 버팀목인 여호수아부가 한 학기 동안의 은혜를 기억하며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종강 예배를 드렸습니다. 삶의 여정 가운데 믿음의 걸음을 함께 걸어온 여호수아부 어르신들은 감사의 찬양과 기도로 한 학기를 마무리했습니다. 계속해서 신앙의 세대 계승을 이루어가기 위해 노력하는 여호수아부를 위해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새로남교회 여전도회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세미나를 열고 말씀 안에서 사명의 본질을 다시금 붙드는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가정과 교회, 세상을 섬기는 여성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역할을 되새기는 자리였는데요. 말씀을 전한 혜성교회 정명호 목사님께서는 시대 속 여전도회의 사명과 복음적 삶의 실천을 강조하며 각자의 삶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 나가기를 권면했습니다.
사십 명의 회장님들과의 동역과 매 순간 도우시는 하나님으로 즐겁게 사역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항상 사랑으로 여전도회를 격려해 주시고 힘주시는 담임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며 이 학기에는 더욱 성숙한 모습으로 본분을 다하는 여전도회 되겠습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오늘 저녁 예배 시간에는 중심교회 원로 목사님이신 서문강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또한 독서 감상문 대회 시상식도 함께 진행됩니다. 유아부 성경학교가 이번 주 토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진행됩니다. 새로남지 칠월호가 발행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칠월 첫째 주 새로남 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